2023년 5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컨테이너가 도시에 도착해서 컨테이너에서 물건을 다 꺼내가지고요, 지역별로 분류를 했습니다. 어젯밤에 룬에 설치할 온실 자재를 트럭에 실어서 룬으로 보냈고요. 우리 온실 작업을 할 사람들도 룬에 갔습니다. 제가 오전에 행사가 있어가지고요. 오전에 그 10억 그루 나무 재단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참석했고, 거기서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오후에 간조릭 부단장님과 함께 룬에 가고 있습니다. 그 룬에서 지금 임병수 대표님하고 백환기 소장님이 우리 작업자들을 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워가지고 우리 직원들이 홉수굴 셀렌게 우불한가이로 가서 온실을 지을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교육이 굉장히 중요해요. 교육은 아마 한 2, 3일 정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교육 현장에 가서 우리 직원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보려고 합니다. 어제 밤늦게, 아주 밤늦게 거의 11시? 11시까지 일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직원들 고생이 많았습니다. 어제 다들 합심해서 잘 자재 분류를 했고요. 어제 집에 들어가서 씻고 하니까 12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재밌었습니다. 컨테이너가 예상보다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좀 마음을 졸이긴 했지만 그래도 결국 잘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온실 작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룬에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룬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몽골은 봄이 와가지고요. 이제 풀들이 파랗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날씨도 따뜻하고요. 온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온도가 지금 영상 17도입니다. 아유, 여름이 금방 올 것 같습니다. 네.
새끼들 많이 컸네.
새끼들, 아우, 새끼가 많네요. 오, 새끼 많네. <laughs> 아이고, 염소 새끼가, 새끼는 염소 새끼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아줌마네, 아줌마가 걸어다니네. 근데 아, 이사.
여기 이사하는 것 같아 지금. 소도 섞여 있잖아.
아, 그러네. 속도 있네. 봄이 되니까 풀이 파릇파릇 돋기도 하는데 이제 건조해지면 바로 이렇게 모래먼지가 일어납니다. 저 앞에 뿌였네요. 아, 저쪽에 앞쪽에 먼지가 그냥 우와, 장난 아닙니다. 네, 어마어마한 먼지 구름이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우리랑 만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어마어마하네요, 모래바람이. 산 쪽은 아주 와, 창문 열면 큰일 나겠다 이게. 저 앞에 차 바람이 하도 심해서 그런지 범퍼가 날라갔어요. 네.
그때 지부장님도 이런 거 만났다고 그랬는데 이거였군요.
예, 이거였나봐요.
아이고 씨. 뭐예요?
안 보여요. 조심하세요. 안 보여요. 그래요. 와, 지금 모래폭풍이 엄청나게 불어서 한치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주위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처음 봤는데.
처음에 우리 간조릭 부단장님이 <laughs> 몽골 사람인데 이 정도의 모래폭풍은 처음이라 그럽니다. 와, 이렇게 안 보일 정도면 진짜 심각하네요. 지금 잠깐 폭풍을 피했다가 조금 잠잠해지는 것 같아서 다시 길로 올라갔습니다. 방금 전 어마어마한 황사를 겪었습니다. 몽골 사람인 우리 간조릭 부단장님도 이런 황사는 처음이라 그래요. 이게 그만큼 기후변화와 사막화가 심각해진다는 일종의 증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정말 무서울 정도로 황사가 심하게 일고 있습니다. 간조릭 부단장님, 이런 폭풍이 드물죠?
제가 여기 한가 지역에서는 본 적이 없는데 고비에서는 오골지라고 아까 이렇게 안 보일 정도로 황사가 이렇게 모래 바람이 지나간다는 얘기만 들었어요.
네. 네네.
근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은데 고비에서 지금 계속 사막화가 올라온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간조릭 부단장님 말씀대로 몽골 사막화가 고비 지역에서 많이 시작이 됐는데 그게 북쪽으로 올라와서 좀 있으면 이제 울란바타르까지 이렇게 위협을 할 듯 합니다. 여기는 지금 울란바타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심한 황사를 겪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네, 한치 앞이 보이지 않다는 말이 딱 들어맞을 정도의 심한 황사가 일었습니다. 완전히 잠잠해지지 않았고요. 지금 다시 또 황사가 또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또 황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가 휘청휘청 하거든요, 지금. 조림지가 나왔습니다. 이 최악의 황사 속에서도 우리 조림지는 지금 푸르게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진짜 저게 없었으면은 얼마나 더 끔찍한 상황일까. 이 극심한 황사 속에서 우리 조림지 진짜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입니다.
오, 바람이 장난입니다.
근데 이 안에는 그냥.
여기 안에는 훨씬 양호하죠.